지금 자고 있어요. 자고 있을 때 몰래 찍어봤어요. 어, 일어나려고 그런다. 그만 끌게요. 자야 되니까. 안녕.
네, 안녕하세요. 마늘쫑입니다. 오늘은 어, 베타 어항에 그 부착할 나뭇잎 침대에, 예, 어, 보통 이제 스킨답서스 모양으로 형태로 많이 나오는데요. 이번에 제가 산 건 모비딕 아쿠아에서 나온, 예, 잘자요 베타 베드입니다. 예, 잘 보시면 Good Night Betta Bed라고 나와있네요. Soft leaf 이렇게 돼 있고, 부드럽다는 소리겠죠. 나뭇잎이. 어, 베타가 물고기니까 상처를 입으면 아무래도 병균이나 이런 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좀 부드러운 소재로 그렇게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. 베타들 자체가 습성이 웅덩이라는데 어, 보통 사는데, 그런데 이제 그 나뭇잎이나 어떤 은폐할 곳이 있으면 잘 숨어요. 숨었다가 뭐 이렇게 나오고 뭐 그러는데, 보통 그런 용도로 이제 모형으로 만들어서 이런 스킨답서스 형태, 이런 형태로 만들어서 어 이제 사이에 숨어서 자는 거죠. 자요, 자. 예, 자는지 뭐 하는지 저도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<laughs> 자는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아무래도. 한번, 음, 한번 볼까요? 예, 모양은 Good Night Betta Bed. 예, Good Night Betta Bed soft leaf. 예, 부드러운 소재라는 거죠. 그냥 한번 뜯어 볼게요. 이거 말고 뭐 일본 일제 게 있는데, 일본 건데 뭐 일본 업체가 만든 제품인데, 그거는 이제 너무 비싸가지고 뭐 사실 뭐 그것도 뭐 실크 소재로 만들었다 그러는데, 음, 베타를 많이 기르시는 분들은 뭐 돈이 좀 있고 <laughs> 이러신 분들은 그걸 쓰시는데, 예, 저희같이 좀 영세한, 예, 베타를 기르는 사람들은, 영세하게 기르는 사람들은 비싼 거 못 쓰고요. 그나마 이게 좀 난 것 같아요. 실크 소재에다가 부드럽고 이천 원 후반에서 삼천 원 초반 이렇게 형성된 것 같아요. 저도 뭐 어떻게 할인해서 이천 원 후반대에 구매를 했어요. 예.
음, 지금 쓰고 있는 것도 있는데 너무 그 뭐라 그럴까, 가격 대비 싼 거죠. 엄청 싼 거 이제 가성비 대비로 산 건데, 아, 이게 너무 잎이 이런 부분이 너무 날카로워 가지고 애들이 좀 상처를 입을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거 때문에 또 가려고 제가 이렇게 구매를 한 거거든요. 만져 보니까 되게 부드러워요, 종류가. 예, 매우 부드럽고, 예, 애들이 올라가서 마음껏 잘 것 같아요. 예, 한번 설치해서, 예, 한번 보겠습니다. 설치해서 한번 보고 요 사이로 들어가는 거죠. 예, 베타가 요렇게 사이로. 예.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. 예.
지금 자고 있어요. 자고 있을 때 몰래 찍어봤어요. 어, 일어나려고 그런다. 그만 끌게요. 자야 되니까. 안녕.